그래서 지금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18년 동안 연봉을 한 푼도 쓰지 않아야 <laughs> 집 평균 아파트 가격을 살 수가 있어요. 18년 동안 한 푼도 안 써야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엄청 소득 대비해서는 또 비싸죠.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지역별로 비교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역별로 비교를 할 때 서울이라는 도시는 대한민국에서 비교할 수 있는 도시가 없어요. <laughs> 부산과 대구는 엎치락뒤치락 해요. 그래서 부산이 대구보다 비쌀 때는 대구가 어느 정도 저평가됐고 부산이 고평가됐다 볼 수 있고, 대구가 부산보다 비쌀 때는 부산이 저평가됐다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인구는 부산이 많은데 서울, 대구, 부산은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비슷한 게 있어요. 대구, 부산과 가격이 비슷하게 움직이는 게 있어요. 비슷한 급? 인천. <laughs> 인천이 대구, 부산. 그래서 저는 이제 그냥 간단하게 볼 때는 인천이 대구, 부산보다 비싸잖아요. 그럼 아, 수도권이 조금 고평가됐구나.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많잖아요. 그만큼 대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율을 보면 서울을 100으로 기준으로 보면 부산이 서울 인구의 약 35% 정도, 대구는 서울 인구의 약 25% 정도. 그러니까 한 2배, 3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래 보니까 서울과 부산을 놓고 보면 부산 대비 서울 집값이 한 2배, 2.6배 정도, 2.06배 정도 비쌌을 때는 부산이 조금 저평가돼 있다. 그리고 고평가될 때는 한 2.98배, 서울이 부산보다 한 3배 정도 비싸면 이제 부산이 좀 저평가돼 있고 서울이 고평가돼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움직임이 싹 바뀌는, 전환되는 시점이었어요. 근데 이게 과거 데이터지 앞으로도 이럴 것이야는 아닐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서울과 부산의 지금 현재 기준을 보면 3배가 넘어갔어요. 서울이 부산보다 한 3.12배 정도 해서 좀 더 비쌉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상승률을 보면 이제 12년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떤 기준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어쨌든 12년 당시는 서울은 떨어지고 있을 때였고 부산은 오르고 있을 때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이는 당연히 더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래도 전체 흐름을 보자라는 뜻이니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일부러 지인 데이터를 최대한 쓰는 거예요. 누구나 지인을 들어가서 이렇게 순서대로 할 수 있게끔. 그래서 보면 이제 시세 변동률을 보면 8년 7개월간 부산이 30% 동안 서울이 94% 정도 올랐었고 대구는 69% 정도 올랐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서울이 고평가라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여기서 고평가지만 더 뚫고 올라갈 것이냐, 여기서 처질 것이냐는, 꺾일 것이냐는 이제 앞으로의 공급 움직임, 수요 움직임을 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공급량을 보면 공급량이라는 거는 이렇게 아파트를 지어서 제공하는 물량이 있고, 다음에 이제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매물로 내놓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이제 1주택자, 현지에 있으면서 1주택자는 팔고 다른 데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잘 안 내놓겠죠. 그러면 외지인이라든지 아니면 다주택자는 어느 정도 고평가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다 하면 매물을 내놓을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시장은 1주택자가 많이 보유 중인지 다주택자가 혹은 외지인 투자자가 많이 보유 중인지 이런 것도 좋은 지표가 됩니다. 서울은 다주택자나 외지인 투자자보다는 현재 1주택자들이 많이 들고 있을 수밖에 없는 시장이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원래라면 수익 실현하고 내놔야 되는데 그런 수요가 좀 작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잘 안 꺾이는 거예요, 가격이. 어쨌든 입주 물량부터 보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이제 현격히 부족해집니다. 지금 또 부족하고, 요 조금 많을 때도 사실 일기 수업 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공급량에 의해서 가격이 흔들리기 위해서는 200% 정도는, 그러니까 이거 지인 데이터에 딱 표시하면 나오거든요. 제가 더 이제 한 생활권을 봐야 되기 때문에 같이 볼 건데 요걸 같이 바로 봅시다. 이렇게 보면 서울, 인천, 경기를 같이 봐야 돼요. 수도권을. 이게 조금 더 정확해요. 두 개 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결국 이제 공급량에 의해 그 필요 적정 수요량보다 공급량에 의해서 가격이 떨어지기 위해서는 2배 정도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2배 정도가 돼야 아직도 호재가 많다 혹은 오를 여인이 많은데도 공급에는 장사 없다, 물량에는 장사 없다라 말하는 수치가 한 200% 정도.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그래서 아직도 공급은 많이 부족하다. 서울 수도권 다 합쳤을 때. 그리고 앞으로 이제 공급될 게 계속 대책이 나오고 있는 게 3기 신도시라든지 서울 도심, 그 다음 뭐 용적률 완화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그러면 이런 게 나왔을 때 내가 과연 얼마큼 나오는지를 측정을 해야 되거든요. 이건 조금 이따 다시 볼 거고, 필요 물량은 수도권의 필요 물량은 연간 13만 3천 호 정도 돼요. 연간 약 13만 호 정도가 되거든요. 그럼 2023년의 입주 물량은 이제 당연히 더 작죠. 점점 점점 줄어들죠. 2003년 기준으로는 7.1만 호니까 약 절반 정도밖에 안 되죠. 공급량이 되게 부족한 거예요.
그거를 정부 정책은 정부에서는 공급이 충분하다던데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요새 <laughs> 다들 똑똑해져서. 그래서 잘 안 팔려고 하고. 그래서 나중에 이거 다시 볼 건데, 계속 공급 대책을 발표할 때, 일기 신도시 공급 대책 발표할 때 몇만 호였냐면 30만 호였어요. 30만 호. 제가 이 정도는 물량에 장사 없다가 두 배를 했잖아요. 그러면 13.3만 호 곱하기 2 하면 26.6만 호 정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30만 호 정도는 최소 공급이 돼야 집값 안정화 되는 데에 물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기 신도시 발표할 때도 수도권에는 한 30만 호 정도. 지금 또 공급 대책 나오는 게 30만 호 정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도 꿈쩍 안 하니까 더 크게 내놓고. 이제 수요를 보면 수요가 이 가격, 공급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중에 하나를 또 꼽자면, 제일 제가 추리고 추려서 중요한 거 세 개를 꼽자면 가격, 공급, 수요인데 그 중에 또 하나를 꼽자면 수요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수요를 측정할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도시의 가치 이런 게 있겠죠. 누구나 서울은 살고 싶어하는 도시단 말이에요. 모 의원님도 서울과 지방에 주택을 두 개를 들고 있는데 팔아라고 하니까 어디를 팔아요? 지방을 팔죠. 그만큼 누구나 이제 주택을 보유하고 싶은 도시는 서울. 만약에 부산이라면 부산, 울산, 뭐 경남이 있다면 부산이 되겠죠. 대구 경북권이라면 대구가 될 거고, 호남권이라면 <laughs> 광주가 될 거고. 그런 데가 이제 미래의 잠재 수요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느 순간 시장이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 사람들이 큰 수요를 일으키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같은 서울이라도 입지가 더 좋은 곳, 돈만 있다면 강남, 뭐 대치동 <laughs> 이렇게 돈만 있다면 맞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잠재 수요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런 일자리에 따라서 인구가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중장기 수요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나중에는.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요를 측정하는 지표가 경매 낙찰가율이 증가된다라든지 청약 경쟁률이 증가된다라든지, 미분양 아파트, 그러니까 안 팔리는 아파트가 감소한다라든지, 그 다음에 시중의 매물이 감소한다든지, 그다음에 거래량이 또 증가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매수 매도 심리를 보면서도 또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일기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거래량. 거래량을 보면 잘 알 수 있고, 조금 대표 선행지수가 미분양하고 청약 경쟁률 이런 게 있어요. 시장을 볼 수 있는 표가.
그래서 이건 단기 매수 수요, 요건 잠재 수요, 이렇게 해서 측정을 하고 또 보는 거예요. 이제 과거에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분양가 상한제 지정 요건을 보면, 저는 이거 보면서 깜짝 놀랐다 했잖아요. <laughs> 왜냐면 제가 이제 이렇게 나름 수치를 딱 지표를 만들어서 측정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중요하다 생각되는 거를 국토교통부에서는 너무 이게 잘 뭐랄까 부동산 시장이 이제 첨단화가 됐을 거 아니에요. 얼마나 많이 첨단화가 됐겠어요. 그 중에서 이런 조건일 때 집값이 오를 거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런 조건일 때는 가격이 더 시장이 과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딱 말을 해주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에 뭐 지정됐다 안 됐다만 보지 이 조건을 잘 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건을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 하나가 청약 경쟁률인데,